감사합니다. 유달리 우리 오빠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 곡을 부르니까. 그죠? 감사합니다. 우리 오빠들. <laughs> 아, 우리 광천분들이 어, 무대 체질이신가? 이게 어, 또 다르네요. 어머! 어머! 감사합니다. 나보다 이쁜 걸 주면 어떡해요. 감사해요. 어머. 저희 팬클럽 우리 지화자님들 그리고 토미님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꽃을 살짝 옆에 놔두고 예쁜 게 저보다 옆에 있으면은 비교가 돼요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다음으로 불러드릴 곡은 좀 신나는 곡을 불렀으니까 오늘도 음악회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다양한 곡을 좀 즐기셨으면 해서 어, 송해 선생님의 유작이신 내 고향 갈 때까지라는 곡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. 혹시나 휴대폰을 가지고 계시다 하시면은 뒤에 후레쉬를 켜가지고 요렇게 흔드셔도 좋고요. 아, 나는 뭐 휴대폰도 귀찮고 뭐 말상 없다 하시면은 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 전에 제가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센스 있는 분들 벌써 켜주셨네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러면 내 고향 갈 때까지라는 곡 시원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